안녕하십니까, 남양주 시민 여러분, 이원호 변호사입니다. 남양주 뚜라아저씨 기억하시죠? 자, 남양주 뚜라아저씨 이원호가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 요새 출퇴근 어떻게 하십니까? 자동차로 출퇴근하시는 분들, 우리가 서울로 접근하는 길로는 자, 주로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 두 개가 있죠. 그런데 아침에 너무 막히시죠? 저도 서초동으로 재판하러 가려면 아침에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이 걸립니다. 그래서 이러한 좀 교통대책, 그 교통을 분산해서 서울로 보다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, 그리고 서울에서 남양주까지 보다 빨리 올 수 있는 교통대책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저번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께서 남양주에 오셨죠. 그래서 그 제일 공약으로 남양주와 강남을 잇는 대심도 고속화도로를 그 검토하겠다 이렇게 제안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이재명 후보의 공약을 좀 더 구체화해서 우리 토목 전문가들과 상의한 끝에 가칭 제이 강변북로, 남양주와 강남을 잇는 광역고속화도로, 즉 남양주에서 강남까지 십 분 제이 강변북로를 한번 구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 제이 강변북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, 제이 강변북로는 자, 다산신도시 가온사거리에서 시작합니다. 그리고 구리와 광진구를 지나, 그리고 신설될 자양대교를 지나 강남구 삼성동으로 이어지는 총 십삼 점 이 킬로미터의 광역고속화도로입니다. 그래서 구리시계는 교량으로, 광진구시계는 그 대심도 터널로 그렇게 해서 이어지는 도로인데요. 이 도로는 폭은 이십삼 점 사 미터 사 차로, 그리고 사업 기간은 착공일로부터 천오백 일, 약 사 년 정도가 걸립니다. 그래서 왕숙 신도시에 사람들이 입주하는 시기에 맞춰서 제이 강변북로가 신설된다면 그 우리 시민들은 출퇴근 시간을 줄여서 획기적으로 삶의 질을 개선할 수가 있고, 둘째로 왕숙 신도시는 기업도시, 자족도시, 직주 근접도시로서 보다 우리 시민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, 그리고 우리 남양주가 그야말로 자족도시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제이 강변북로는 커다란 디딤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재명은 합니다. 이원호도 합니다. 이재명 후보와 함께 이원호가 제이 강변북로 신설하겠습니다.